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자들을 대신해서 죽으셨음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아무 가치가 없는 자들 안에 당신과 나도 포함되었다는 사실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첫째로 바울은 우리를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이라고 묘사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둘째, 우리를 크고 높으신 하나님의 권위에 반항하는 경건하지 않은 자들이라고 묘사합니다. 셋째, 우리를 의의 표적을 제대로 맞추지 못한 죄인이라고 묘사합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넷째, 하나님과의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원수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죄에 빠진 인간에 대한 이 얼마나 두렵고 가공할 만한 묘사입니까? 우리는 실패한 자요, 반역자요, 원수들이며 우리 자신을 구원하는 데 아무런 힘이 없는 무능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러한 자들을 위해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의인, 즉 고결하긴 하지만 매력적이지 않은 사람과 선인, 즉 따뜻한 마음을 가진 매력적인 사람이라도 대신에 죽는 자는 거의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곧 그리스도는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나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선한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매력이 없을 뿐 아니라 아무런 가치가 없는 죄인들을 대신해서도 죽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정죄로부터 해방된 것입니다. 그러나 장차 심판 날에 있을 그분의 진노로부터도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그렇다라고 대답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완전하고 궁극적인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강력한 논증인 것입니다. 즉, 여기에는 우리는 구원의 과정에서 결코 떨어지지 않을 것이며 끝까지 보존되어 영화롭게 될 것이라는 강력한 전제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제는 단순히 낭만적이고 낙관주의적인 생각이 아니라 확고한 논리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 논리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 죽음에 내어주셔서 우리와 화해하셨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친구가 된 우리를 그의 아들의 살으심에 근거해 그의 진노하심으로부터 더욱 구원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원수들을 위해 비싼 대가를 치르셨다면 전에 원수였다가 지금은 친구된 자들을 위해 그보다 더 비싼 대가를 치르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 정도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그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회고하고 영화롭게 될 것을 바라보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과거에 이미 이루어졌던 구원과 앞으로 그 구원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만 골몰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지금 여기에서 구원의 삶을 누리는 존재입니다. 그는 이러한 사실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우리는 소망 가운데 즐거워합니다. 우리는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그분 안에서 즐거워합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선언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결국 천국에 가게 될 것이며 궁극적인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독단적이거나 거만한 믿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곧 우리를 결코 저버리지 않으실 그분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사랑을 확신할 수 있도록 두 가지 근거, 즉 객관적인 근거와 주관적인 근거를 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랑을 신뢰할 수 있는 객관적인 근거로서 역사를 주셨습니다. 그 역사란 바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그 아들의 죽으심을 말합니다. 이를 새영어 성경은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니 이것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하나님 자신의 증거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분의 사랑을 신뢰할 수 있는 주관적 근거로 체험을 주셨습니다. 체험, 이것은 그분의 영이 우리 마음속에서 지금 이뤄가시는 과정을 뜻합니다. 그분이 자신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에 부으셨고 이런 사실에 대한 인식 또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넘쳐나게 하셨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당신은 혹시 아직도 여전히 자신의 구원에 대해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의롭다 하심을 받기는 했지만 과연 궁극적인 구원에 이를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으십시오. 우리가 아직 원수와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 죽으시도록 내어주심으로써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 이 사실을 믿으시고 확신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역사는 죄의 침투와 사망의 침투, 그리고 인류의 사망이라는 세 단계의 역사이며 모든 인류의 사망은 한 사람의 원죄 때문이라고 성경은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오늘날 우리가 죽는다는 사실은 우리가 아담 안에서 범죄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인해 사망이 우리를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사망이 우리 위에서 왕 노릇하게 되었고 우리는 그 전제군주적인 폭군 아래에서 노예로 종노릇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망의 왕국에서 다른 왕국으로 소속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사망의 종과 노예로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망의 법 아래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사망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모든 대적들을 다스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종노릇하던 것을 그치고 그리스도의 왕권을 함께 누리는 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죄를 받느냐 아니면 의롭다 하심을 받느냐, 또는 우리가 영적으로 죽느냐 아니면 영적으로 사느냐의 여부는 우리가 어떤 사람에 속하느냐, 곧 아담에 의한 옛사람에 속하느냐 아니면 그리스도에 의한 새 사람에 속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아담 안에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아담 안에서 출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담 안에서 출생하고 정죄를 받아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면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앞부분에서 진술되었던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들의 세 가지 특권들, 즉 화평과 은혜, 그리고 영광을 복으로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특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그를 통해서만 우리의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화평과 은혜, 그리고 영광, 의롭다 하심을 받은 이들이 얻은 이 세 가지 특권은 아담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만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